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7장 자본인데요. 자본은 내용하고 그 분개하고 연습 문제를 한꺼번에 다 촬영을 하겠습니다. 내용이 적으니까 나눠서 하기보다는 한꺼번에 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자본 가겠습니다. 자, 자본이 여러분들 그 처음에 배웠을 때 우리 재무상태표를 보시면, 자, 재무상태표 차변은 자산이었고요. 대변은 부채하고 자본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산 끝냈고 부채도 끝냈고 이번에 이제 자본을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자본을 다른 말로 순자산이라고도 합니다. 순자산. 그러니까 총자산에서요. 총자산에서 뭘 뺀 거, 부채를 뺀 거를 우리가 순자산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자본의 다른 말을 우리가 순자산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세법에서는 이제 이걸 자본이라는 표현보다는 순자산이라는 표현을 더 많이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 자본을 또 다른 말로요, 요거를 내 돈이다 이런 표현으로 요거를 자기 자본이라고 그래요. 자기 자본. 그리고 부채를 이거 남의 돈이다 이래서 타인 자본이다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용어를 먼저 공부를 했습니다. 아, 밑에 있네요. 예, 그래서 재무상태표 차변은 자산이고 대변은 부채와 자본인데, 자본을 자기 자본이라고 얘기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부채는 타인 자본. 예. 자, 그리고 요 자본을 다른 말로 뭐라 그런다고요? 순자산이다. 자산에서 부채를 뺀 거. 그래서 순자산이다. 자, 요런 얘기도 한다는 거죠. 그 정도 알아두시고요. 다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회사의 자본은 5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 이익잉여 이렇게 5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요거는 전산회계 1급부터 이제 법인회사이기 때문에요. 그때는 요걸 자세히 다루는데, 지금 회계 2급에는 개인 기업을 가정을 하기 때문에 요런 내용들을 다루지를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냥 아, 요 정도 있구나, 자본이. 그렇게 해서 넘어가고요. 개인회사로 가볼게요. 개인회사의 자본은 자본금이라고 하고요. 자본금 계정을 좀 살펴보면 대변이 이제 기초고요. 이제 차변이 기말이 되겠죠. 그럼 자본금은 이제 자본의 증가는 대변이잖아요. 그럼 자본이 증가하는 경우는 추가 출자를 했을 때 사업주가 자기 돈을 더 투입을 하게 되면 자본금이 증가하겠죠. 또는 사업주가 돈을 투자하는 것 외에 또 자본이 증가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장사를 잘 해가지고 이익이 났을 때 이것도 자본금이 증가하는 하나의 형태죠. 그래서 새로운 출자를 하거나 또 이익이 생겼을 때 자본은 증가합니다. 자본이 곧 자본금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개인회사는요. 그럼 자본금이 감소하는 경우는 언제냐면, 그러니까 요거는 사업주가 자기 돈을 추가로 출자한 경우고요. 반대로 회사 돈을 가져갔을 때, 그걸 인출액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경우는 자본금이 줄어들겠죠. 또는 손실이 발생했을 때 자본금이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감소하는 경우고요. 자본금이 감소하는 경우고, 요 경우는 자본금이 증가하는 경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기말 자본금을 구할 때 이렇게 하면 되죠. 요 기말 자본금을 어떻게 하면 돼요? 요거는 여기 있는 건 다 더하고 여기 있는 건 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초자본금, 여기 대변에 있던 기초자본금에다가 추가 출자금 더하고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 여기다 더해죠. 그 다음에 빼는 거는요. 자, 사업주가 가져가면 인출금이라고 그랬죠. 그럼 자본금이 줄어듭니다. 인출금 빼주고, 그 다음에 당기순손실도 자본금을 줄인다고 그랬죠. 그래서 당기순손실 빼주고, 그렇게 하면 기말 자본금을 구할 수 있겠네요. 여기 있는 걸 다 더하고 여기 있는 걸 빼면은 기말 자본금이 되는 거죠. 자, 그 정도 개념 갖고 또 다음 갑니다. 아, 분기로 나와 있네요. 자, 처음에 이제 사업주가 돈을 투자하게 되면 이제 자본금이 증가하겠죠. 대변에. 차변의 현금, 대변의 자본금 이렇게 될 거고요. 또 출자를 했다. 그러면 똑같죠. 차변의 현금, 대변의 자본금이 늘어납니다. 자, 자본금이 늘어나는 경우가 또 뭐가 있었어요? 자, 장사를 잘해가지고 이익이 발생하면 자본금이 늘어난다고 그랬죠? 예, 그럴 땐 여기는 이제 손익이 되는 거고, 대변에는 자본금이 증가합니다. 자, 손실이 발생하면 자본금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손실이 나면 차변의 자본금이 줄어들고 대변에 손익이 되겠죠. 요거는 우리 1장에서 배운 내용입니다. 손익으로 처리하는 거. 그 다음에 인출금 계정인데요. 우리가 자본금이 감소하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어떤 경우죠? 자, 사업주가 회사 돈을 가져가는 경우, 그 경우는 인출금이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손실이, 장사가 안 돼가지고 손실이 나는 경우도 자본금이 감소한다고 그랬죠. 자, 그 중에 우리가 인출금에 대해서 좀 따로 살펴보는 건데요. 자, 사업주가 회사 돈을 가져가면 인출금 처리한다고 그랬죠. 자, 분개로 바로 보겠습니다. 자, 사업주가 현금을 인출했다. 그러면 차변에 인출금이라는 계정을 쓰고요. 대변에는 현금이 감소하겠죠. 자, 현금을 가져가면 대변에 현금이 줄어들 거고요.
자, 여기 두 번째 사례처럼 상품을 가져갔다. 그러면 상품이 줄어들겠죠. 그리고 차변에는 인출금이라는 계정을 씁니다. 이랬다가 기말에 가면 결산지에 가서는 이거를 인출금을 뭘로 대체한다? 자본금으로 대체합니다. 그러면 차변에 있던 인출금을 대변에 없애주고, 자, 그것만큼 자본금을 대변에 있던 자본금을 줄이는 겁니다. 그래서 자본금이 감소하겠죠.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개인기업의 세금을 볼 건데요. 사업주가 부담해야 될 세금 있잖아요. 사업소득세라든지 개인 지방소득세. 이런 경우는 사업주가 부담해야 될 건데 이걸 만약에 회사 돈으로 냈다 이러면 회사 자본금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는 뭘로 처리하냐면 인출금으로 처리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산을 취득했을 때 발생하는 세금도 있잖아요. 뭐 취득세, 등록세 이런 것들. 자, 그런 경우는 자산 취득원가에 플러스 해야 되죠. 부대비용이니까. 그래서 자, 예를 들어서 토지나 건물을 샀을 때 취득등록세는 자산원가에 플러스 해야 된다. 토지의 경우는 차변에 토지가 늘어나겠죠. 여기다 플러스 하니까. 부대비용은 자산 취득원가에 플러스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사업과 관련된 세금은요, 뭘로 처리하냐면 세금과 공과라는 계정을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심할 거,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부했던 내용이고요. 조심할 거는 사업주가 내야 될 세금을 냈을 때, 회사 돈을 냈을 때, 그때는 인출금이라는 계정을 쓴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갑니다. 아, 내용 끝나요 벌써. 아, 그러면 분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주의 종합소득세 30만 원을 농업은행 보통예금에 이체했다. 자, 지금 사업주의 세금이죠. 자, 그러니까 이 경우는 뭘로 처리해야 돼요? 인출금이라는 계정을 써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변에 인출금 30만 원 될 거고요. 대변에는 보통예금이 감소하겠죠. 보통예금 30만 원. 자, 두 번째, 회사 자금이 부족하여 사업주가 당사 보통예금 통장에 500만 원을 입금했대요. 그럼 일단 확실한 거는 보통예금이 500만 원 늘어나는 거죠. 자, 보통예금이 500만 원 늘어나는 거고요. 자, 추가 출자가 됐으니까 자본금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자본금을 늘려주면 되겠습니다. 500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3번. 사업주가 상품 25만 원을 출고하여 사업주 개인 용도로 썼대요. 그러면 이건 사업주가 가져간 거니까 일단 상품이란 자산이 감소하겠네요. 자, 25만 원. 자, 사업주가 가져간 거니까 뭘로 처리한다? 인출금이라는 계정을 쓴다고 그랬습니다. 인출금.
자, 네 번째, 회사에서 사용하는 승용차, 자동차. 이건 업무용으로 쓰는 거니까 비용 처리, 회사 비용으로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금과 공과가 되겠네요. 세금과 공과 15만원, 대변에 보통예금 15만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결산일 현재 인출금 계정 차변. 자, 지금 계속 이제 사업주가 가져가면은 인출금으로 처리를 해놨다가 결산일에 이걸 자본금하고 대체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차변에 있던 인출금은 대변에 없애주고요. 인출금 55,000원 이렇게 하고 자본금을 줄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의 결론은 우리가 사업주가 돈을 회사에다 갖다 넣으면은 자본금이 증가하는 거고요. 자, 회사 돈을 가져가면 자본금이 감소하는데, 자본금을 막바로 이렇게 가져갈 때마다 자본금을 줄이는 게 아니라 임시로 인출금이라는 계정을 쓰다가 그거를 나중에 결산일에 자본금으로 이렇게 대체하는, 그때 사용되는 게 인출금이라는 계정입니다. 자, 분개도 끝났고요. 연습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1번. 자본금 계정이 차변에 나타나는 것은, 자, 여기다가 자본금 계정 한번 볼게요. 자본금. 자, 대변 계정이니까 기초가 대변에 나타날 거고 기말은 차변에 나타나겠죠. 그러면 자본이 증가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었고요. 자본금이 감소하는 경우도 두 가지가 있었죠. 그래서 자본금이 증가하는 경우는 추가 출자를 하면 자본금이 증가하죠. 추가 출자. 사업주가 회사에다 돈을 집어넣는 거죠. 그 다음에 뭐가 생기면, 단기 순이익이 생기면 자본금이 증가합니다. 반대로 감소하는 경우는, 자, 사업주가 회사 돈 빼가면 감소하겠죠. 자, 그걸 인출금이라고 그랬어요. 인출금. 그 다음에 장사가 잘못돼서 손해가 나면 단기 순손실이 발생하는데 이런 경우도 자본금이 줄어든다고 그랬죠. 네. 자, 그거 생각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현금 500만원 출자해서 영업을 개시했다. 그럼 이건 출자한 거니까 자본금이 늘어나겠네요. 그럼 대변에 나타나죠. 분개를 해보면 차변의 현금 금액을 안 쓸게요. 500, 대변에 자본금 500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대변에 나타나고 자본금이, 이건 차변에 나타나는 걸 물어봤습니다. 2번 기중에 현금 500만원 추가 출자다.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출자했으니까 차변의 현금, 대변의 자본금 늘어나겠습니다. 이것도 대변이네요. 얘네는 아닙니다.
기말결산 시 인출금 300만원을 정리하다. 아, 얘가 답이네요. 이거 정리했으면 차변에 있던 인출금이 대변에 와서 없어질 거고요. 차변에 뭘 줄입니까? 예, 자본금을 줄이죠. 그래서 자본금 계정이 차변에 나타나네요. 답이 3번이네요. 자, 기말결산 시 당기순이익이 30만원 자본금으로 대체했대요. 그러면 이익이 생기면 자본금이 증가하죠? 그럼 차변에 손익이 될 거고요. 대변에는 자본금이 증가합니다. 네, 그래서 다 대변에 나타나는데 자본금이 3번은 차변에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답이 3번입니다. 자, 2번. 다음 중 인출금 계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찾으래요. 인출금 계정은 기중에 임시로 사용하는 거고요. 저기 뭐죠? 사업주가 가져갈 때마다 인출금 처리해놨다가 기말에 자본금으로 대체하는 임시계정입니다. 예, 그래서 자본금 평가 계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번이고요. 나머지는 읽을 필요가 없겠습니다. 자, 3번. 다음에서 인출금과 당기순이익을 정리한 후 기말자본금은 으로 옳은 것은, 자, 전기에 넘어온 기초가 50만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인출금이라는 건 자본금을 가져갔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자본금이 줄었겠네요. 그러면 여기가 5만원이 감소하겠죠. 인출금이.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이 10만원 발생했다. 그럼 요거는 자본금이 증가하는 거죠. 그럼 여기가 손익으로 해가지고 10만원이 늘어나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대변의 합이 60이 되는 거고 차변의 합도 60이 돼야 되니까 기말 자본금은 얼마가 된다? 55만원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이 55만원입니다. 이렇게도 되고요. 뭐 이렇게 공식을 써도 되겠죠. 기말 자본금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자, 기초 자본금에다가 자, 두 개를 더하죠. 뭐가 있습니까? 추가 출자금. 그 다음에 이익이 나도 자본금이 증가한다고 그랬죠? 당기순이익. 자, 요 두 개는 더하고요. 자, 두 개는 빼죠. 먼저 자본 감소하는 경우 인출해 갔을 때 인출금. 그 다음에 당기 순손실이 발생할 때도 당기 순손실이 감소하죠. 자, 이렇게 해서 계산해도 됩니다. 자, 그래서 3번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4번. 다음과 같은 자료에서 당기 추가 출자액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네요. 그럼 아까 그 공식으로 해도 되고요. T계정으로 봐도 되겠습니다. 여기가 기초고요. 여기 두 가지가 감소죠. 그리고 여기가 증가고요. 여기가 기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초자본금이 1,000원이래요. 1,000만 원. 그 다음에 기말자본금도 1,000이래요. 그럼 여기도 1,000. 그 다음에 인출액이 400이래요. 그럼 여기 감소되는 경우는 인출하는 경우하고 당기 순손실이 발생한 경우가 감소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 인출액이 400 감소했네요. 자, 그러면 지금 그리고 당기 순이익이 있네요. 당기 순이익은 증가하는 거잖아요. 여기 순이익이 얼마 있다고요? 200 있습니다. 그러면 요 차액이 추가 출자액이 되겠네요. 그럼 요 합이 얼마예요? 1400이죠. 그럼 대변도 얼마가 돼야 돼요? 1400이 돼야 되죠. 그럼 요거 합이 1200이니까 요거 1400에서 1200 빼면은 추가 출자액은 200이 되겠습니다. 네, 200이 되겠어요. 그래서 답이 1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자, 기말 자본금, 아까 그 공식을 통해서 기말 자본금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기초자본금에다가, 자, 기초자본금에다가 둘을 더한다고 그랬죠? 뭐가 있죠? 추가 출자액. 그 다음에 당기 순이익이 발생했을 때도 증가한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두 개 뺀다고 그랬죠? 인출금, 가져갔을 때 인출금. 또 당기 손실이 발생했을 때도 자본금이 감소한다고 그랬어요. 자, 그럼 여기다 넣어보면 지금 기초자본금은 여기가 1000이에요. 1000. 그 다음에 기말자본금이 1000이에요. 얘가 1000입니다. 그 다음에요, 지금 인출금이 여기서 빼줄 게 인출금이 400 있었죠? 400. 자, 그리고 당기 순이익이 200 있죠. 200. 얘는 더하는 거죠? 그러면 나머지가 X가 되겠네요. 그럼 요거를 풀면은 X는 200이 나올 겁니다. 맞죠? 예를 들어서 요게 두 개 합치면 1200이고요. 400을 빼면은 800이 되네요. 800. 그럼 800을 넘기면 1000에서 800 빼니까 200이잖아요. 네, 맞네요. 네, 뭐 어떤 방식으로든 좋은 걸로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번. 다음 자료에 의한 기말부채와 기말자본금 나를 계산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한번 해결을 해볼게요. T계정을 통해서. 자, 요거는 기초 재무상태표입니다. 약해서 쓸게요. 기초 재무상태표. 요거는 기말 재무상태표.
자, 그러면 자, 기초재무상태표, 여기는 기초니까 다 자산부채 자본이 다 기초겠죠. 자, 기초자산이 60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기초부채가 20이에요. 자, 요게 20이에요. 그러면 기초자산에서 부채 뺀 게 자본이 되잖아요. 그럼 기초자본은 40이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게 기초자본입니다. 자, 근데 기말 재무상태표를 보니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기말 자산이 80만 원이 있대요. 그럼 여기가 80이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말부채하고 기말자본금을 물어봤는데, 여기가 이제 나눠서 여기가 부채고 여기가 자본이죠. 기말부채, 기말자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기초자본이 얼마 있었어요? 40만원 있었잖아요. 그럼 여기 40만원에다가요, 플러스 뭐가 있었냐면 여기 수익에서 비용을 빼보니까 수익이 더 크니까 이익이 얼마예요? 20만원이 있다는 거. 당기순이익이 20만원 발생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거는 자본을 증가시켜 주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20만원 플러스 해야 되겠죠. 그러면 기말자본은 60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 차변이 기말자산이 80이니까 자, 80에서 60만원 빼면 기초부채는 20이었다는 걸 알 수 있죠. 네, 이해됩니까? 그래서 기말부채는 20이고요. 그 다음에 기말자본은 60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답은 가가 기말부채는 얼마? 20만원. 그 다음에 기말자본은 60만원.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본 파트를 한꺼번에 다 끝냈습니다. 예, 자, 강의 듣느라 고생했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